안녕하세요. 커튼트렌드북 미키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디자인은 프린트 직물이에요. 프랑스의 Casal이라는 브랜드인데요. 6세대에 걸쳐 180년을 이어온 회사예요. 커튼, 가구용 직물, 벽지 등 다양한 제품 영역을 아우르며 클래식한 매력부터 모던한 감각까지 폭넓은 디자인을 선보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 회사는 프랑스와 이탈리아 등 유럽 현지 생산을 중요시하는데 품질과 내구성을 철저히 지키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Patrimoine 컬렉션은 Casal의 아카이브와 프랑스 섬유 인쇄 박물관 자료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되었습니다. 전통적인 toile주의 패턴을 코튼과 같은 자연 소재 위에 디지털과 전통 판각 기법을 병행해서 구현해낸 것이 특징인데요. 지금까지 봐온 이런 류의 디자인들과 비교했을 때 Patrimoine의 깊이 있는 색감과 생생한 색상은 각 디자인의 모티브가 되는 꽃, 식물, 사람, 자연 풍경 이런 생명을 지닌 이미지가 한층 더 생동감 있게 전달되도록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베이스 원단은 다소 얇다는 느낌이 있지만 커튼, 침구, 쉐이드, 가구 커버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고밀도로 탄탄하게 제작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원단은 특수 코팅이 된 게 아닌가 싶을 만큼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먼지나 오염이 잘 묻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자연스러운 drape감 또한 아주 뛰어납니다. 전에 커튼 트렌드북에서 소개했던 프랑스 브랜드 떼베논과 비교하면 Patrimoine의 색감과 이미지 표현은 한층 더 섬세하고 세련됐다는 느낌이 있어요. 다만 가격이 좀 높고 소폭 원단이라서 폭을 이어서 커튼 작업을 할 경우에는 그림을 맞춰서 잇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해가 강한 창에는 라이닝 처리를 권장합니다.